얘들아, 오늘은 생태체험으로 힐링해볼까? 제주특별자치도는 휴양림과 생태체험을 연계하여 아동이 숲에서 자유롭게 뛰어놀면서 감각을 발달시키는 예술학교와 체험활동을 제공하는 어린이 숲 놀이터 건립과 체험 프로그램을 활성화할 계획을 밝혔는데요. 이는 아동들이 보다 환경 친화적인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이므로 아동들의 발달권을 존중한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제주특별자치도 아동대표단 아동들 역시 이러한 공약에 대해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. 다만 장애가 있는 아동이나 산을 오를 수 없을 정도로 어린 아동의 경우 이러한 혜택을 받을 수 없다는 점 역시 지적했습니다. 그러므로 시설 내에 점자 표식이나 안내 오디오를 추가하여 장애 아동들의 불편함을 완화하고 몸이 불편한 아동들이 휴양림을 만끽할 수 있도록 거점 휴양림의 빈 공간에 휴양지 경관을 조망할 수 있는 시설을 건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아동안전위원회는 아동들이 아동정책에 대해 제시한 의견들을 통해 아동정책을 아동 친화적인 방향으로 개선해 나가고자 합니다. 정책 대상자인 아동들의 목소리가 실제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전국 17개 시도 아동대표단을 응원해주세요.